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동차 정전기 방지 벨트에 대해 한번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먼저 자동차 정전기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전기를 흡수하는 열쇠고리를 가지고 차문에 먼저 열쇠고리를 닿은 다음에 차에 손을 갖다 대는 것. 두 번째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정전기 방지 벨트를 설치하는 것인데요. 열쇠고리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정전기 방지 벨트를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자동차 정전기 방지 벨트를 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머플러에 이렇게 고정을 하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일자 드라이버 하나만으로도 간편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우선 이 제품을 제 차에 한번 장착을 해보고 며칠 동안 정전기가 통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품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심플하고요. 어, 먼저 앞서 알려드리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데 제품의 가격은 약 인터넷에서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어스선이라고 해서 정전기가 이 스틸을 통해서 내려온 것이 이 바닥으로 해서 이제 차체 밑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네요. 겉은 고무로 되어 있지만 이쪽은 지금 이 어스선이 여기까지 이어져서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장착을 하러 가보시죠. 네, 앞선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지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스틸 밴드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머플러 사이즈보다 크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철물점에 가서 이것보다 좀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시기 전에 이 스틸 밴드가 갖고 계시는 차의 머플러와 사이즈가 호환이 되는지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충분할 것 같고요. 이건 조금 너무 커가지고 이걸로 지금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먼저 보시면 이 전체 밴드 길이가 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잘라줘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머플러에다가 장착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길이가 약간은 노면에 닿는 정도로 먼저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